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생활의 지혜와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혼자 있을 때 갑자기 심장마비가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구나 한 번쯤은 두려워해본 상황일 겁니다. 심장은 예고 없이 멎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움을 청할 사람이 곁에 없다면 그 순간은 정말 공포스럽고 절망적으로 다가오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단 10초 안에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실제 사례와 함께 여러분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혹시 모를 위기 순간 여러분이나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강력한 기침법입니다. 심장이 멎어가면서 가슴이 조여들고 어지러움이 몰려올 때 무조건 큰 숨을 들이마시고 가능한 한 깊고 강하게 기침을 해주셔야 합니다. 기침은 단순히 숨을 내뱉는 행위가 아니라 심장을 압박하는 효과를 줍니다. 우리가 심폐소생술을 할 때 가슴을 압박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기침으로 흉곽이 수축하면서 순간적으로 혈액이 심장과 뇌로 밀려 올라가게 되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 뇌에 산소가 공급되어 의식을 잃지 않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강력한 기침을 반복한 환자 중 일부는 응급실 도착 전까지 의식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72세 남성 어씨는 집에서 TV를 보다가 갑자기 가슴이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숨이 차고 식은땀이 쏟아지며 쓰러질 것 같았지만 평소 건강정보 프로그램에서 배운 강력한 기침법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5초 간격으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힘껏 기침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의식을 잃지 않고 스스로 119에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할 수 있었고 응급차가 도착하기 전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병원 의료진은 만약 그가 그 순간 기침을 하지 않았다면 심장 리듬이 멈추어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왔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강력한 기침은 혼자 있을 때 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응급처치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가슴 중앙 두드리기입니다. 갑작스럽게 심장이 정지하는 순간 우리가 응급실에서 보는 전기충격 제세동기처럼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어야 하는데 혼자 있는 상황에서 기계가 있을 리는 없습니다. 그럴 때는 주먹을 쥐고 가슴뼈 중앙을 강하게 두드려주는 겁니다. 가슴을 두드리면 순간적인 충격이 전달되어 심장이 다시 리듬을 찾을 가능성이 생깁니다. 의학적으로도 이 방법을 precordial thump라고 부르는데 응급 상황에서 의료진이 제세동기가 도착하기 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드리기 방법도 실제로 목숨을 살린 사례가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68세 여성 B씨는 아침에 집안일을 하다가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며 의식이 멍해졌습니다. 혼자 있던 그녀는 본능적으로 가슴을 주먹으로 내리쳤습니다. 이 동작을 몇 차례 반복하는 동안 다시 호흡이 조금씩 회복되었고 그 사이에 이웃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그녀가 순간적으로 가슴을 두드린 덕분에 심장이 완전히 멎지 않고 리듬을 회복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두드리기는 단순하지만 심장을 일시적으로 자극하여 시간을 벌어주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합곡혈 강압법입니다. 합곡혈은 양손 엄지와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을 말합니다. 동양의학에서 이 부위를 강하게 누르면 전신 혈류 순환에 자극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혈압이 떨어지는 응급 상황에서 강하게 지압하면 순간적으로 혈류가 뇌와 심장으로 몰리면서 의식을 붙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합곡혈 지압만으로 심장마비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지만 혼자 있을 때 시도할 수 있는 추가적인 방법으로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부산에 사는 75세 어르신은 목욕탕에서 갑자기 어지럼증과 가슴 통증을 느꼈습니다. 쓰러질 뻔한 순간 손으로 본능적으로 합곡혈을 강하게 눌렀고 이 지압 덕분에 잠시 호흡이 돌아오며 의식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근처 사람들이 발견해 119에 신고할 수 있었고 병원 도착 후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물론 이 방법이 의학적으로 100% 검증된 치료법은 아니지만 응급순간에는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여러 사례에서 나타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세 가지 방법은 어디까지나 시간을 벌기 위한 자가 응급처치라는 점입니다. 심장마비의 근본적인 치료는 반드시 전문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을 시도하면서 동시에 119에 전화를 걸거나 자동신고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 SOS 기능을 꼭 활용해야 합니다. 요즘 스마트워치에도 심장박동 이상을 감지해 자동으로 신고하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이런 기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대안을 말씀드리자면 평소 심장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가족이나 가까운 이웃에게 자신의 상태를 알려두어야 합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이라면 응급 연락망을 만들어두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혼자 사는 노인 가정에서 심장마비로 발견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만약 정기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 사람이 있었다면 위기를 훨씬 빨리 넘길 수 있었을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올 수 있다는 사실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나눈 세 가지 방법, 강력한 기침법, 가슴 중앙 두드리기 합곡혈 강압법을 기억하고 있다면 그 두려움을 조금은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스마트 기기의 SOS 기능을 활용하고 가족과 이웃에게 미리 알림 체계를 갖춰놓는다면 생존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영상의 목적은 불안을 키우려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지식이 생명을 살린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심장질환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배우신 방법을 꼭 기억해 두시고 가족과 친구에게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클릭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생활 속에서 필요한 건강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정성껏 답해드리겠습니다.